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멀리서 봐도 아주 눈에 번쩍 들어오는 버섯입니다. 여기 보십시오. 바로 영지버섯입니다. 불로초라고도 하죠. 올 들어서 처음 보는 버섯이라서 기분이 더 새롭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상태도 아주 최상 A급입니다. 이 영지버섯은 십장생 중에 하나고 다섯 가지 맛을 다 들어있다 했습니다. 쓴맛, 신맛, 매운맛, 단맛, 짠맛 등 다섯 가지 맛이 다 들어있는 바로 영지버섯은 불로초이죠. 하나 채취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예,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요, 아주 노란, 예, 황갈색의 갓 테두리는 흰색이죠. 지금 크고 있다 그 뜻입니다. 근데 이것은 아주 큰 크기도 손바닥만한 커서 채취를 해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의 가장자리 테두리가 붉은색일 때는 다 컸다 그 뜻이고, 전체적으로 밤갈색을 띌 때는 늙었다 그 뜻입니다. 보십시오. 아주 상태도 좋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올 들어서 처음 딴 영지버섯이라서 기분이 더 새롭습니다. 이렇게 영지버섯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이 영지버섯 채취해 가지고요, 이건 밑에 종균들은 내년에 또 보게 이렇게 심어 놓고요, 이렇게 잘랐습니다. 보십시오. 그래야 또 내년에 보니까요. 해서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. 주로 차로 해서 먹죠. 차로 해서 드실 때는 이거 깨끗이 씻어 가지고 솔 같은 걸로 문지르면 깨끗이 씻어집니다. 해가지고 예, 마르고 나면은 딱딱해 갖고 안 잘라지니까 잘게 썰어 가지고 예, 말리면서 몇 쪽씩 넣어 가지고 달여서 드시면 보약입니다. 이때 이 영지버섯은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쓴맛을 완화하기 위해서 대추나 감초나 또 어떤 분들은 꿀을 조금씩 넣어서 드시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영지버섯 차를 아주 약으로 드시고 싶다 하실 때는 당귀나 오미자, 구기자 등 함께 넣어서 달여서 드시면 더욱더 좋은 효과를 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요, 이 담금술을 담아 먹습니다. 담금술로 담아 드실 때는 깨끗이 씻어갖고 서늘한 곳에 한 삼 주 정도로 말립니다. 해서 삼십 도 이상 담금술에 대추나 감초 조금 넣고 해가지고 육 개월 정도 보관 숙성시킵니다. 해서 한 잔씩 드시면 보약 약술입니다. 이 영지버섯은 베타글루칸 같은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고 특히 약성이 뛰어납니다. 항암, 강장, 비만, 면역력, 혈액순환, 간 기능, 또 변비, 신경 안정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
오늘은 불로초 영지버섯이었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